안녕하십니까, 짹PD입니다. 오늘 리뷰할 주제는요, 이제 매빅 에어입니다.
I had a feeling you'd come back and save me.
Don't force me out of bed in your society. Don't push me down the road you've been down. Don't try to fix my head, it's just your anxiety. Don't hush me now, 'cause I just wanna shout. Don't make me dance to the tune that you're humming. No, my body don't.
제가 이 드론을 사기에 앞서서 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매빅 에어 투 S가 나온 시점에서 나는 왜 굳이 매빅 에어 투를 샀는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그래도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단 매빅 에어 투 에스 같은 경우에는 일 인치 씨모스 센서로 이제 이십 메가픽셀의 사진이나 혹은 뭐 오 점 사 케이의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잖아요. 그리고 OcuSync라던가 어, Focus Track이라던가 아니면 에이피에이에스 라던가 뭐 이런 게 업그레이드 되어서 돌아왔다. 근데 이제 리뷰가 올라온 영상들을 보니까 제가 매빅 에어 투를 사게 된 그런 결정적인 계기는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어, 비행 시간이라던가 부족했다, 약간 이번 버전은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지 않나, 이런 의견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 가지고 지금 매빅 에어 투 에스 같은 경우에는 최장 비행 시간이 삼십일 분인데 매빅 에어 투 같은 경우에는 삼십사 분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어, 에이피에이에스나 뭐 Focus Track이라던가 이런 게 버전이 낮더라도 비행 시간이 조금 더 긴 기종이 필요했고 에어 투를 구매를 하기로 결정을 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일단 저는 디자인을 굉장히 많이 봐요. 뭐 어떤 카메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생필품이라던가 아니면은 제가 쓰는 모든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디자인을 굉장히 많이 보는데, 제가 디자인을 잘 안다고 해서 그렇게 막 디자인을 많이 본다는 의미가 아니라 전 되게 깔끔한 그런 디자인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매빅 에어 투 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외계인 같이 생겼다. 어, 매빅 에어 투랑 매빅 에어 투 에스를 비교해 놓고 봤을 때 제 기준에서는 매빅 에어 투가 조금 더 이뻐 보여가지고 매빅 에어 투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보통 어떤 전자제품이나 이런 거에 대한 사용 설명서를 잘 안 읽어보는 편이라서, 이게 조종기인데 조종기 관련한 해프닝이 한 건 있었어요. 조이스틱의 상단부가 고무로 되어 있는데 넣는 부분도 고무로 되어 있어 가지고 뭐 빠질 염려는 전혀 없어요. 근데 이거를 빼다가 한번 잃어버렸을 때가 있었어요. 조종을 하러 나가려고 이걸 뺐는데 이게 차 바닥으로 떨어진 거죠. 근데 그 조이스틱의 행방이 아직까지 묘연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여분이 있다고 봤는데 가방을 아무리 봐도 여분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플라이모 키트를 구매하신 분들은 분명 가방이 박스 안에 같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리고 기체나 혹은 배터리나 뭐 이런 것들이 다 가방 안에 다 같이 들어있을 건데, 보통은 주머니가 다 안쪽에 들어있거든요. 아니면은 이 뒤쪽에 들어있거나. 근데 뒤쪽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어, 이 열어서 보면은 이 윗주머니 있죠? 이 윗주머니에 엔디 필터랑 여분 스틱이 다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몰라서 처음 조종을 나갔다가 여분 스틱이 없으니까 조종을 못한다고 생각하고 다시 돌아왔던 거죠. 그리고 DJI 홍대 센터에 가가지고 조이스틱을 구매하려고 보니까 재고가 없다 그래가지고 다시 오고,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려는 찰나에 다시 여분 스틱이 있다는 거를 알게 되었고, 다시 가방을 뒤져보니까 이쪽 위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첫 조종까지 나가는데 한, 한 일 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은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확실히 드론을 구매하면서 이전에 이제 카메라로만 해결을 하던 그런 어떤 그때에서는 이 표현의 자유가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물론 이 카메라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제가 모든 걸 다 표현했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구도나 화각이나 스토리의 연계성이라던가 이런 거를 자율적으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 조금 한계가 있었어요. 모든 걸 지상에서 해결을 해야 했으니까. 아니면은 뭐 모노포드로 연결해서 뭐 어느 정도 일정 높이에서는 공중의 느낌을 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어, 드론이 있었다면은 할 때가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드론을 구매해 보니까 어, 이런 한계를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어, 삼백육십 도나 아니면 뭐 서클이나 아니면 로켓, 그리고 어, 헬릭스, 이런 여러 가지 모드들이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모드들을 활용해서라도 촬영을 업으로 삼거나 촬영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굉장히 즐거운 비행을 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헬릭스 모드나 이런 거를 보면서 어, 내가 직접 조종을 익히지 않아도 이렇게 편리하게 나를 중심으로 혹은 피사체를 중심으로 찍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뭐 키 같은 거는 솔직히 어디서 보고 배우고 한번 해보고 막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일단 껴보고 일단 조종을 해봅니다. 솔직히 망가질 것 같아서 조금 두려웠지만 그래도 굉장히 만족했어요. 이렇게 각도 돌리는 거라던가 아니면 사진 찍는 거, 영상 촬영하는 거라던가 이런 거는 굉장히 쉽게 익힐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기체 같은 경우에는 프로펠러를 장착하는 그 방법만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이렇게 꼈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 조종하는데 굉장히 큰 즐거움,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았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 제가 이렇게 드론을 처음 만져보잖아요. 드론을 처음 비행을 해보는데 사용법을 보지 않고도 굉장히 쉽게 익힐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이게 일반인들한테 추천할 만한가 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을 해보면은, 촬영을 정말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강추를 해요. 일단 저는 카메라는 이제 소니 액션캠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은 드론은 처음이거든요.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고 자주 촬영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드론을 어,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저는 강추합니다. 어, 뭐 제 돈 주고 샀지만 굉장히 쓸만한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그 전자기기라던가 이런 거를 그동안 굉장히 많이 찍어왔어요. 뭐 맥북 프로라던가 아니면 아이패드 프로라던가 아니면 뭐 애플워치도 있고 드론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가 있고 이 마이크도 있는데 어, 그동안 이걸 다 찍어 놓고 편집을 할 수가 없었어요. 편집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바빴어 가지고 앞으로는 이렇게 리뷰 영상을 같이 올릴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이 한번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짹피디였습니다.
Don't force me out of bed in your society. Don't push me down the road you've been down. Don't try to fix my head, it's just your anxiety. Don't hush me now, 'cause I just want.